네, 안녕하세요. 미니럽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망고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요, 망고 토핑 만들기를 올렸는데요. 통망고 토핑 만들기만 올렸잖아요. 아이고, 언제 갔지? 네, 제가 찍은 영상, 여기 너무 꼼꼼한데 더 이상 길었어요. 통망고 토핑만 올렸잖아요. 그래서 이건 안 올렸잖아요. 이거, 조각 난 거, 이거. 이런 건 안 올렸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올리려고 해요. 네, 되게 쉽, 더 되게 자르는 게 어려워요. 준비물 천연점토, 염색해야 되니까 노란 색깔 물감과 주황 색깔 물감, 커터칼 준비해주세요. 먼저 천연점토에다가 노란 색깔 물감, 물감을, 물감을 사실 너무 많이 짜주시면 안 돼요. 저는, 아니, 제가 왜 한 번에 안 뿌리는 이유는, 아니, 섞을 때 손에 묻고잖아요. 그럼 진짜 지저분하더라고요. 섞어주시면 솔직히 되게 힘들거든요. 어, 제가 구독자가 세 명이잖아요. 그래서 세 명 특집으로 할게, 구독자 특집으로 할, 뭘 할까 생각했는데 할 게 없더라고요. 미니어처를 하자니까 다 못하는 미니어처가 너무 많고, 그래서 막 구독자 다섯 명 특집, 아, 세 명 특집. 네, 이렇게 염색해주세요. 그럼 여기다가요, 주황색깔 물감을 짜주세요. 어, 감귤색이 되게. 이렇게. 그러면 주황색깔이 살짝 나타나기 시작하면 계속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었는데도 안 되면 주황색깔 물감을 더 빼주세요. 제가 누굴 보고 했더라? 헉! 붙어버렸다. 손에 묻으신 분은요, 그거 뭐지, 물티슈로 닦으세요. 물티슈로 닦으시면 되고요. 음, 저도 물티슈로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닦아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돼요.
됩니다. 아, 잠깐만 저 손 물티슈 좀 손을, 손을 물티슈로 닦고 올게요. 네, 물티슈로, 네, 물티슈로 닦고 왔고요. 잘은 안 닦아졌어요. 아이고. 그 다음에는 이거를요, 통망고 만들 때처럼 동그라미로 해주시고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 머리카락이. 네. 이런 식으로 네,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고요. 커터칼로 이렇게 모양을 내잖아요. 자를 듯 말 듯 진짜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이렇게 됐잖아요. 이거를 모양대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르셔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잘라주세요. 그러면 망고 토핑이 완성돼요. 집이 조금밖에 안 나있네. 아, 그, 제가 이거 한 줄 했잖아요. 두 줄만 이렇게 한, 한 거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중지해서 다 하도록 할게요. 얇게 나왔다. 얇게 나온 거는요, 이렇게 잘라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, 이거는 제가 자르고 올게요. 네. 어, 다 완성했어요. 망고 토핑을 이렇게 해서 말려주시기만 하면 망고 자른 토핑이 돼요. 근데 너무 힘들죠? 힘들지 않나요? 네, 이걸로 됐고요.
제가 망고 토핑을 만든 이유는요, 다 청망고 토핑을 안 쓰고요, 이런 망고 토핑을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만든 지, 만, 어제 만들었는데, 음, 그렇게 돼가지고, 얼음 토핑 같지 않, 안 같죠? 얼음 토핑. 네. 자, 그럼 여기서 오늘 미니러베 망고 자른 토핑 만들기 마치도록 할게요.